네, 목소리만 들으면 1억 가지고 단타 칠 것 같은 남자, 계좌는 차갑지만 목소리는 따뜻한 남자, 아이 뜨거워 단타개미 박씨입니다. 자, 주말들 또 잘들 보내셨죠? 오늘 또 6월 7일 매매 한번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타점을 무조건 고점 돌파, 고점 돌파만 일단은 좀 마스터를 해보자, 요런 마음으로 일단은 오늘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의 시간은 금이니까 살짝 돌려볼게요. 네, 일단 오늘 알루코, 이것도 흐르는 거는 안돼. 네, 보성파워텍. 자, 4,345원 강하게 떨어준다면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네, 일단 들어갔고요. 들어가자마자 지금 막혔는데 제가 오늘은 약간 좀 어리버리해요. 지금 뭔가 상태가 원래 던졌어야 되는 게 맞는데 일단은 걸어가지고 일단은 어떻게 거의 틱틱이 수준으로 먹고 나왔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오늘 매매가 다 잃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진짜 <laughs> 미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지금 매매를 해야 될지. 스캘핑이 진짜 어떤 분이 자꾸 댓글로 스캘핑 그만하세요, 단타개미 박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자, 일단은 오늘은 아무튼 좀 웃겼습니다. 다시 또 보여드리면 보성파워텍 또 두 번째 진입 4,540원. 네, 요거 뚫어주는 물량 일단은 대기하고 있고요. 네, 뚫어줄 때 일단은 4,545원에 일단은 체결이 됐고요. 한번 밀렸죠. 일단은 아니다 싶으면 빨리 던졌어야 되는데, 이것도 기다리다 어떻게 또 틱틱이로 먹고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또 보성파워텍을 계속 보다가 또 여기서 들어갔네요. 일단 눌림목이죠. 네, 쭉 눌리는데 일단은 거래량은 많이 터지지 않으면서 눌리면 또 큰 물량들 쭉쭉 들어오고 있죠. 4,680원 보일랑 말랑 지금. 네, 이제 방금 보시면은 잠깐 사이에 여기 위에 있는 물량들을 다 잡아먹으면서, 뭔 소리야, 잡아먹으면서 올라갔죠. 네, 방금 쭉쭉쭉 올라갔고요. 1680원 과연 강하게 뚫어줄지. 네, 뚫어주는 흐름에 일단은 4685원에 잘 들어갔는데 일단 4700원에 58,000주가 지금 묶여있는 상황이죠. 자, 그래가지고 이것도 뚫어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나이스 샷 했는데 제가 또 걸자마자 또 체결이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쭉 밀렸는데 일단은 버티고 있죠. 방금 큰 매도 물량 나왔지만 또 버텼습니다. 네, 과연 또 체결이 될지. 아하, 또 밀리지만 이걸 이제 주문 수정을 해야 되나? 요런 찰나에 다시 또 체결이 큰 물량 들어오면서 체결이 됐죠. 그러니까 오늘 매매가 다 이래요. 뚫어줄 때 진입하면은 조금 밀렸다가 다시 한번 뚫어주고. 아, 그래서 요건 나중에 한번 뚫은 다음에 밑에서 한번 잡아가지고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또 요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 또 계속 얼마 안 남았죠. 지금 고점까지 또 5,860원. 아, 이거 라온 시큐어구나. 네. 보성파워텍 다시 보고 있고요. 네, 큰 물량, 와, 진짜 크다 이거는. 그죠? 네, 들어갔는데 일단은 4,760원에 저는 체결이 됐습니다. 아, 이거 너무 빠르게 올라가가지고 잘 못 잡았어요. 아, 4790 또 걸었는데 또 체결됐고요. 자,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4,850원. 네. 아우, 미친듯이. 아우, 야. 아우. 저 흐름을 못 먹은 게 좀 아쉽지만 뭐 저의 쫄보인 탓이겠죠, 제가. 아무튼 오늘 약간 좀 멍 때리면서 약간 매매를 했다고 해야 될까요? 뭔가. 네, 지금 4,950원 뚫어줄 때 또 들어가겠습니다. 네, 들어갔죠? 4,960원에 일단은 체결이 됐고요. 뚫고 바로바로 못 올라가네요. 또 5,000원에 보면은 또 19만 주 이렇게 걸려있죠. 그래서 또 조금 내렸는데 체결이 될까 말까. 4만 주. 네, 일단은 체결이 되면서 아무튼 오늘 매매는 여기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제가 또 그 주말 동안 열심히 또 제 매매 영상을 보니까 수익이 나는 종목은 계속 나고 손실이 나는 종목은 손실이 계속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아무튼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지금 이번 달 아직도 마이너스죠. 이렇게 되고 있고요. 이럴 때는 많이 잃고 이렇게 또 딸 때는 조금씩 따는, 네, 안 좋은 습관. 그리고 제 영상에 또 우리 마하세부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처음엔 장난인가 했는데 진짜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하세부님 카페에 가서 올렸더니 다른 분들이 맞는 것 같다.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마하세부님 영상 제 거 보고 있으면 <laughs> 제자로 좀 삼아주세요. 네. 불러주시면 바로 달려가겠습니다. 네. 아무튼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내일 모두 상한가 드시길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